네, 안녕하세요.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중고화물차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현대 8톤 살수차 차량 한 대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8톤 살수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신품 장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탱크 담수 용량은 이제 8,000리터가 나오는 차량이고요. 탱크 재질은 스텐 재질이 장착된 스텐 탱크 살수차입니다. 네, 특이사항으로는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요. 가장 먼저 전방 고압 살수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번에 자동 회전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좌우 회전을 차량 내부에서 조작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해청이나 양수기도 신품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파이프도 깨끗하죠. 호스도 서양한 것 없이 새 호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해청도 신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비나 소모품으로 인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차량이죠. 그리고 보면은 타이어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매장에 가지고 와서 이제 신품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타이어도 좋죠. 뒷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타이어도 현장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트레드 짱짱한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후방에 이제 안개 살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물을 쫙 뿌려서 이제 잠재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밑에 자연 살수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수기도 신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 타이어 트레드 모두 동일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영상으로 보기도 차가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 보이네요. 네, 그리고 8톤 물차를 보실 때 이제 적재 용량이 중요하신 분들께서는 7,500리터가 아닌 8,000리터가 나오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차량은 지금 스티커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8,000리터 담수 용량이 가능하고 등록증에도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차량 실내는 전반적으로 쾌적한 상태입니다. 실내 클리닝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께서 신경 써가지고 클리닝 작업을 해주셨어요. 시트도 크게 훼손된 부분 없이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습니다. 시동 걸기 전에 스펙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소개드리는 차량은 2009년 3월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99만이 넘어간 차량입니다. 네, 시동도 잘 걸리고요. 계기판에 별도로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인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도 굉장히 잘 차올라 주고요. 그리고 변속기는 수동 차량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아까 차량 내부에서 살수 장비 작동을 조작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제 해당 조작기기로 PTO를 넣고 이제 방향 조절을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리는 8톤 살수차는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언제든지 시운전부터 장비 조작 확인까지 천천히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